오늘은 냉장고에 뭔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아무것도 먹을 게 없어서 한국마트 다녀오려고요.
오늘은 요리하기 귀찮아서 냉동식품 살지도 몰라요. 아, 에이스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아, 쎄. 한국마트 비싸서 잘 안 오는데 양념 살 때 빼고는. 근데 오늘 세일가에 잘 산 것 같아요. Drink juice? Oh, okay, thanks. Oh, I'm sorry.
한국마트에서 오이, 콩나물, 낫또, 카레가루, 고추장, 풀무원에서 만두 사왔어요. 저는 풀무원 만두, 비비고 만두 먹어본 적이 없어요. 고향 만두밖에 몰라요. 그래서 23불 정도 지출했어요. 반은 콩나물국, 반은 콩나물 무침 할 거예요.
아우 매워. <clears throat> 아직도 부추 남은 게 있어서 콩나물 무침이랑 같이 비빔밥 해 먹으려고요. 부추를 식초에다 조금 절였더니 새콤한 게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풀무원 만두 먹어보려고요. 우와. 터질 것 같은데? 뜨거울 것 같은데? 오늘은 똑같은 재료에 김치 만둣국처럼 먹으려고 배추김치 다 먹어서 김치 국물만 남았거든요. 그래서 국물하고 섞어서 만들려고요. 집에 숙주도 있어서 같이 넣어서 끓일 거예요. 여기에 무 사고 무청 조금 남은 게 있는데 이것도 넣어야겠어요. 맛은 김칫국에 만두 넣은 맛?